출연진들의 과거 논란으로 한바탕 곤욕을 치른 고등래퍼가 새로운 문제를 만났습니다. 우선 현재 고등래퍼의 상황을 설명하자면 서울 강서, 경인 동부, 부산 경상 이 세 지역이 승자로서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탈락한 나머지 세 팀의 아홉 명 중에서 세 명만이 패자부활전으로 올라올 예정입니다. 즉 남아있는 두 편의 방송에서 총 열한 명을 제치고 일 위를 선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쇼미더머니 시즌식스의 비와이나 씨잼처럼 결승을 단정하기엔 한국에서 랩을 제일 잘하는 윤병호, 프리스타일 최강자 조원우, 패자부활전에서 다시 올라오기를 기대할 만한 최하민 등이 쟁쟁하게 버티고 있기 때문에 쉽사리 우승자를 예측하기 힘들었는데요. 고등래퍼를 다녀온 방청객이 올린 단 한 장의 사진이 그런 기대감을 무너뜨렸습니다. 자, 스포 주의하시고 바로 이 사진입니다. 얼핏 봐도 몰래 찍은 것으로 보이는 이 사진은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에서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고등래퍼 시청자들에게 양홍원이 우승했다는 사실을 스포하였습니다. 이를 확인한 네티즌들은 어차피 우승은 양홍원이라면서 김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일러가 퍼진 지 일주일 가까이 지난 지금도 엠넷은 어떠한 입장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유니크한 정보를 공유하면서 받는 관심도 좋지만 좀 더 타인의 즐거움도 배려할 줄 아는 문화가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정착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이킥 한번 갈기고 싶다.